공부도 취업도 포기한 듯 밤낮 구분 없이 불규칙한 생활을 하며 활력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자녀에게 부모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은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하시죠? 무기력한 자녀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부모에 대한 법륜 스님의 강연 일부를 정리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어릴 때는 엄마가 아이에게 절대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그런데 애가 사춘기로 넘어가면 별로 도울 게 없습니다. 제일 도움이 된다면 엄마가 행복하게 사는 게 제일 도움이 됩니다. 아이 때문에 우울하면 아이한테 나쁜 영향을 주고 아이하고 상관없이 엄마가 행복하게 살면 애한테 제일 도움이 된다고 말할 수 있어요. 멀쩡하던 아이가 담임 선생님과 갈등이 있어서 친구와 심하게 다투어서 대학에 떨어져서 연애하다 헤어져서 정신적인 어려움이 생겼다는 건 다 사실이 아니에요. 아이가 그런 발병을 할 약한 심리적 고리를 갖고 있다가 어떤 사건을 계기로 해서 그것이 이제 바깥으로 증상이 드러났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아이가 그런 약한 고리를 갖고 있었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이가 성장하면서 어떤 충격을 받은 게 있다면 그걸 치유를 해야 되고, 어떤 충격을 받은 게 특별히 없다고 하면 그건 대부분 다 어머니의 정서적 불안증이나 히스테리 같은 것이 아이가 심리 형성할 때 약한 고리를 만들었다고 봐야 해요. 아이가 어릴 때 부부 갈등이 심했거나 엄마가 우울증을 앓았거나 심리적인 불안을 갖고 있었거나 누구 때문에 고민이 많았다거나 하는 것들이 다 아이의 심리에 그런 약한 고리를 만든 겁니다. 이걸 알면 아이가 학교 가느냐 안 가느냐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일 죽어도 학교 가는 게 중요하고 성적이 중요하고, 그러니까 애가 옥상에서 떨어지고 난 뒤에야 후회하잖아요. 항상 엄마는 아이의 건강을 우선시해야 됩니다. 학교 가고 안 가고 하는 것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애가 어떻게 되기를 바라지 말고 내가 아이의 심리에 그런 약한 고리를 형성하는데 좀 영향을 많이 미쳤구나를 알고 그것에 대한 깊은 참회가 필요합니다. 남편 때문에 힘들었으면 남편한테 참회해야 되고 시어머니 때문에 힘들었으면 시어머니한테 참회해야 됩니다.
여기서 참회라는 것은 내가 그 사람한테 사과를 받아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을 시비하고 문제를 삼아서 내가 상처를 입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시비하지 않음으로써 내 상처를 치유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상처를 치유하면 내가 밝아져요. 내가 밝아지면 아이의 문제에 대해서 내가 받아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아이가 방구석에서 나오지도 않고 학교도 안 가고 아이고 내가 다 답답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아이에게 나쁜 영향을 줍니다. 아이가 학교 간다 해도 아이고 힘든데 그냥 쉬어라, 건강이 중요하지 학교가 뭐가 중요하냐? 이런 정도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밥을 안 먹으면 그래, 언제든지 먹고 싶을 때 와서 먹어라. 이렇게 자기가 아이에 대한 집착을 놔야 하고, 그리고 이 원인의 제공자가 나라고 생각해야 자꾸 애한테 뭘 요구를 안 하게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이런 요구를 완전히 버려야 됩니다. 내가 애한테 끼친 영향에 비해서 그래도 건강한 게 다행이다. 방에 있지 나와서 횡패 피우지 않아서 다행이다. 자살하려고 안 하는 것만 해도 다행이다. 마음의 관점을 이렇게 가져야 아이의 행위에 대해서 자기가 포용할 힘이 생기고, 그렇게 해야 병 치유에 조금 도움이 됩니다. 엄마로 인해서 약한 고리가 형성됐다 하더라도 지금은 아이의 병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병원을 가서 치료를 받고 약간이라도 옆에서 도움이 되도록 하려면 엄마가 자기를 치유해서 아이를 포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합니다. 자기 잘못한 건 생각 안 하고 자꾸 애만 좋아져라 이렇게 욕심을 내니까 마음이 안 편한 거예요. 항상 그래도 내가 끼친 영향에 비해서 애가 그래도 훨씬 더 건강하다. 이만큼이라도 내가 건강을 갖춰줘서 엄마는 늘 고맙게 생각한다. 감사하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애를 보는 데 있어서 하나도 불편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엄마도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결혼하고 살기 힘들고 그래서 그렇게 몸부림치다 보니 애한테 저런 나쁜 영향을 준 거니까 죄책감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아이를 가진 엄마로서 내가 좀 어리석었다 이렇게 관점을 가져야 돼요. 죄책감을 씻으려고 아이한테 지나치게 또 관심을 가지면 아이의 병을 더 악화시킵니다. 지금 이미 사춘기니까 약간 떨어져 있어줘야 돼요. 환자가 아니라도 근접하면 안 되는데 환자이기 때문에 더 너무 근접하면 안 됩니다. 항상 따뜻하게 대해주기는 하되 항상 약간 떨어져 있어야 돼요. 이런 아이를 가진 엄마로서 자기도 행복하게 살아야 되고 또 아이도 이런 약한 고리가 있다 하더라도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 애처럼 됐으면 좋겠다. 자꾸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런 약한 고리를 갖고 있으면서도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공부를 잘해야 된다가 아니라 공부를 못하더라도 우리 애는 행복해야 된다. 결혼을 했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결혼 안 하더라도 우리 아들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현재를 긍정해야 됩니다. 근데 이랬으면 좋겠다 하고 자기의 욕구를 자꾸 드러내면 그건 아이한테 엄청난 압박감이 되는 거예요. 아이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데 부모가 그걸 자꾸 요구하는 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어떤 요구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팽개치라는 것도 아니고 간섭하라도 아니고 항상 지켜보고 도움이 필요하면 돕고 그렇지 않으면 항상 한 발 떨어져서 있으면서 이대로도 괜찮다 이런 관점을 가져야 됩니다. 자기 수행에 더 치중을 하세요. 애 걱정하지 말고. 엄마가 편안해지는 경지에 이르러야 아이의 치유에 도움이 됩니다. 애기 키울 때 막 고생해서 죽을 똥 살 똥 애 키우면 애는 다 나쁘게 됩니다. 엄마의 죽을 똥 살 똥 하는 그 고통이 아이한테 다 전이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애 키울 때는 엄마가 행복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애기 잘 키우느냐? 애기 가진 엄마가 행복하게 살면 애기는 저절로 잘 커요. 왜냐하면 엄마의 그 안정된 마음이 아이의 자아 형성에 절대적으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애들은 다 알아서 잘 큽니다. 아이고, 애가 없으면 내가 좀 살 텐데. 이렇게 생각하면 아이가 엄마로부터도 버림받은 아이가 됩니다. 심리적으로 보이지 않게 서로 이 마음이 저쪽으로 다 전달이 됩니다. 우리 아들은 병원에 입원할 수준은 아니고 방 안에 혼자 있는 수준이니 이거만 해도 다행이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자꾸 환자라고 생각하고 보면 울고 이렇게 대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위로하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엄마가 항상 아이를 보고 걱정하면 더 나빠집니다. 항상 밝게 아이가 걱정을 해도 괜찮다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줘야 합니다.
이런 아이의 엄마도 행복하게 살아야 되고 이런 병을 앓는 아이도 행복해야 됩니다. 관점을 이렇게 가지고 자꾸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병원 치료를 받아야 되지만 병원 치료에만 의존을 하면 결국은 완치는 어렵습니다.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로 서로 소통할 때 장기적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무기력한 자녀에 대한 법륜스님의 따뜻하고도 냉철한 조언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